이 고추장은 어디에 쓰는 물건이고?
왜? 그거 여보 거야, 여보 거. 참기름이랑 빼. 여보 거 참기름 빼. 그거 빼고 데우라 그랬거든. 조용해, 조용해. 자, 들어가. 먹어, 먹어.
데리야끼 스테이크 소스.
내 거. 자, 자. 먹어, 먹어. 여보, 밥부터 비벼줄까?
아니.
여보가 해. 자자, 리나. 아, 좀 쉬자, 숨 좀 쉬자. 하나, 먹으면서 보여줄까? 내 거죠, 얼음 좀, 여보. 문 앞에 버릴게. 문 앞에 버렸어, 여보. 와, 땀 좀 막 뛰었거든요, 여러분. 그랬더니 땀이 엄청 난다.
야, 이 스테이크하고 이거 갈비찜이 아니, 이게 비싸네?
아, 먹을 수 있다고! 먹어봐야지, 여보, 신메뉴니까.
해봐. 이게 먹고 싶은 거부터 골라봐라.
나 먹고 싶은 거? 이거부터. 여러분, 매운 갈비찜.
매운 갈비찜?
매운 갈비찜 먹어볼게요.
얼마짜리야?
이거 8,500원.
비싸네?
여보, 비벼줄까?
아니, 나도.
그거 다 들었어, 숟가락. 여보. 아, 다 뺐구나.
나도.
떡이랑 이거 떡 먹어볼래?
보여줘.
이거 잘 안 보여. 자, 됐어, 여보? 여러분, 매운 갈비찜 먹어볼게요. 여보, 뭐 한 입 줄까?
떡볶이?
뜨거워, 여보. 당면도 있어, 여보.
어우, 씨발, 맵다.
매워? 큰일 났다, 어떡해. 진짜? 여보, 어떡해. 큰일 났네.
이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되겠는데?
나 그거랑 먹으려고 그랬는데. 삼각이랑. 이거 비벼줄까?
잠깐만.
여보, 비벼.
우와. <gasps> 비빔밥 재료 봐라. 기가 막히네!
여보, 그렇게 안 매운데?
안 매워?
먹어, 맛있게 매운맛, 여러분. 근데 맵긴 맵다.
요 밥 안에 계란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야채 이래 들어있고,
비벼줄까? 이거 감자 넣어줄까?
야채 이래 딱 떨어지네.
감자 넣을까, 여보? 넣어줄까?
우와.
감자 먹을래?
어?
감자, 하나.
하나만 넣어봐.
하나 먹어. 당면은 안 넣어?
당면 좀 넣어봐.
당면?
조금만.
조금만 이 정도? 됐어?
됐어.
자.
떡볶이 2개.
떡볶이 2개.
이렇게. 여보, 이 양념에 비비는 게 맛있겠다. 그지? 여러분, 닭은, 고기는 세 덩어리 뿐이네. <laughs> 고기 세 덩어리.
그럼 고기가 한우란 얘기가.
한우, 여보. 맛있어요, 여러분. 근데 좀 매워요. 좀 많이 매워요. <laughs> 좀 많이 매워요. 이거 많이 매워요, 여러분. 맵찔이들 먹지 마세요. 뼈가 뼈. 뼈도 씹히네. 와.
비빔밥이 짱이다.
뼈가 씹혀. 너무 끓여서. 뼈가 씹힌다고 신기하네.
비빔밥, 와.
와, 뼈가 왜 씹히지?
기가 막히네.
비니 없다. 다 먹었네. 비니 이거 먹을게, 우리는. 비니 없어, 이제 그만.
비빔밥 얼마라고?
이거 4,500원.
상당히 괜찮네.
먹어봐. 얼마나 오늘 없대. 다 팔렸대.
그럼 요거는 뭔데?
이거, 전통 비빔밥.
아,
여러분, 이거 상당히 괜찮다. 응?
그러면 막, 그럼 값이 비싼데.
완전 맛있어. 괜찮다. 밥에 비비면 뭐 짱이겠다, 이거. 가성비 짱이다, 이거. 여러분. 매워. 아, 엄청 매워요. 근데 맛있게 매워요.
비빔밥 완전 짱이다.
아, 스테이크. 이거 스테이크로 먹을게요. 아, 스테이크 소스 줘.
아니, 스테이크 나중에 먹어.
그럴까? 이거 뜨거울 때 먹어야 되는데?
아유,
알았어. 이거 왜 줘?
어?
이거 필요 없는데?
아이, 밥이랑 같이 먹어야 되잖아, 스테이크를.
아, 이거 먹어야지, 이거는.
나는 먹잖아.
응.
고기랑 먹어.
응, 알았어.
나 고기 하나 줘봐.
이거 먹을까?
그래, 나.
자.
응.
근데 뼈가 씹혀, 여러분.
괜찮다.
고기 벌써 없네. 아, 고기 너무 조금 들었어. 여러분, 고기 없어, 이제. 고기 얼마 안 먹었는데, 없네. 고기 없어, 이제. <laughs> 고기 세 덩어리네.
와,
고기 없어.
고기 맛있다.
아, 고기가 너무 조금 들었다. 인간적으로.
딱 1인분이네, 고기가. 근데 양념 대박이다, 여러분. 와, 양념 너무 맛있어.
양념을 넣어가지고 밥이랑 먹으라. 요렇게. 양념을 딱 해가, 우리 밥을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먹으란 말이야.
나 스테이크 먹을래. 이거 매워. 여보, 다 먹었어, 고기. 여보, 먹어. 나 소스 어땠어?
고기 많은데?
응? 왜? 아, 양념 아깝다.
두 개 한상조합이다.
오지? 스테이크. 여러분, 스테이크. 스테이크도 팔아요. 스테이크 소스 어땠다고? 이거야? 소스. 데리야끼 소스네, 여러분. 뜨거워, 여보. 내가 할게.
자, 스테이크. 이거 얼마야?
이거? 6,500원.
와.
스테이크는 비싸지.
자, 칼.
아니, 어떤 분이 이거 엄청 사가더라? 맛있나봐.
칼.
하고 하나 남은 거 내가 사왔지.
포크.
포크. 맛있나봐. 어떤 분이 다 사갔어, 이거. 그래서 하나 딱 남아있는 거야, 여러분.
응? 고기 잘 썰어지네?
스테이크 먹어볼게요. 나름 괜찮네.
통마늘은 왜 안 먹어?
먹어야지. 통마늘하고 고기랑. 괜찮아, 괜찮아. 맛있어요. 이거 목살 스테이크, 목살. 돼지고기 같은데?
스테이크를 누가 돼지고기를 한다대?
돼지고기야, 여보. 써있잖아.
등심이지.
돼지 느낌인데, 맛이?
마늘 먹어.
고기 한 덩이 줘봐.
응, 한 덩이 줄 거야? 자. 여보, 어떻게 밥 다 상황 남았네? 음료랑. 아, 고기 매운 거에 먹으래, 여보. 먹을래.
이거 찍어 먹어라.
줘줘. 느끼해서.
별미네.
와.
야, 고기 이 정도면은 짱이다.
짱이다. 아, 레스토랑 안 부럽네.
존나 부드럽네.
부드러워. 와, 맛있어. 이거 양념 너무 대박이다. 양념 볶음밥 하면 짱이겠다, 이거. 와. 또 이런 맛을 냈지?
밥하고 같이 먹기가.
안 먹어. 김밥 있잖아. 그거 안 먹을 거야. 비빔밥 지겨워.
이거 봐.
여보, 한솥보단 별로냐? 물어보나. 그거 맛있냐?
한솥하고 이 비빔밥하고는 의미가 좀 틀리다. 한솥은 참치 비빔밥 아이가. 이거는 야채 비빔밥.
김치 볶음밥. 이거 양념에 찍어 먹어야지 돼지 양념에.
참치가 안 들어갔어.
이건 안 데펴왔어, 여보. 삼각김밥 깜빡했네. 찍어서.
삼각김밥은 데필 필요 없다.
아니, 여보 저번에 안 데펴왔더니 여보가 이거 유통기한에 안, 그걸 물어봤잖아. 찍어 먹으니까 맛있어요. 요즘에 크게 나와, 크게. 커가지고 1,600원. 여기 갔는데 작은 건 안 파네. 삼각김밥. 여보, 그것만 먹어야지. 왜 이러세요?
양념장이 맛있네.
양념도 대박이야.
와. 맛있어.
4,500원? 한 끼 야채 비빔밥으로 안성맞춤이다. 와, 요새 편의점 진짜 잘 나오네. 나 이 정도 퀄리티일 줄은 생각도 못했다.
맛있어.
야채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다.
맛있어, 맛있어.
거의 다 먹었냐?
이제 안 먹어. 다 먹었어. 복숭아 아이스티. 이거 마셔야죠. 내 컵 어디 갔죠? 얼음컵 어디 갔어?
밑에 비닐봉다리.
어? 내가 이거 4개나 샀어?
놀래라. 뭐?
이거 얼음컵.
어.
미쳤다. 나 왜 그랬지?
와.
얼음컵 왜 내가 4개를 샀지?
뭐 어때?
헐. 아, 내가 미쳤다 봐. 4개를 골랐네, 세상에.
뭐 어때?
이거 넣어놓을까, 여보? 이거 못 먹지? 저거까지. 이거 넣어놓을까, 여보? 넣어놓는다. 청량 참치마요. 이거 넣어놓을까, 여보?
어.
응. 여보, 내가 먹어줄까?
와, 비빔밥 양 많네.
그래, 양망치 먹어줄게.
먹어줄게, 줘봐.
잠깐만 들어봐.
아, 여보, 그만 먹어.
잠깐만. 됐다, 들래.
아, 이거 양념 너무 맛있어. 어떡해.
들어봐.
아, 양념 아깝다.
됐어.
이거 어떡하냐. 양념 여기 꼭 강추, 여러분. 양념이 너무 짱이야, 여러분. 양념이 맛집, 맛집 저리 가라.
보여주고. 조금 남았다.
조금 남은 거, 여러분. 아.
응. 돼지갈비 양념장에 비볐거든?
헉, 대박. 와, 너무 맛있어, 여보. 우와. 우와, 맛있어. 어떡해.
맛이 지금 맛없나?
대박.
양념갈비 응? 양념장에 비볐는데.
우와.
고추장 야채 비빔밥인데 돼지 양념갈비 양념장을 넣어가지고 같이 비볐다, 이거.
와.
개꿀맛이지, 그러면.
개꿀맛. 맛있어요.
순식간이네. 눈 깜짝이 없네.
여보, 아이스티 넣어줄게. 저 가져와. 여보, 명주부터 먹을까요?
그래.
응, 명주부터.
나 따라놔.
응, 달아라. 열어, 열어. 3만원어치. 3만원 채웠어요.
나라.
그냥 내가 막 골랐는데 3만원 딱 맞아요. <laughs> 대충 계산하면서. 다 먹죠. 근데 상강 하나 남았어요. 여보가 집에 와서 먹는데요. 웬일로 따주냐?
이윤이 어서와.
와.
스테이크하고 돼지갈비가 8,500원, 6,500원이니까 그게 15,000원이야.
아, 그것 때문에. 맞아.
그 두 가지만.